Здравствуйте, меня зовут 나은.
И здравствуйте, меня зовут 소정. 갑자기 맨날 모든 술자리에 보드카 갖고 오시고.
음.
어떻게 해야 될까?
어떻게, 어떻게 뭐 자세를
우리 끝은 이러고 끝낼까? <laughs> 구독과
좋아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노어노문학과 십육 학번 박나은이라고 합니다.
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노어노문학과 십칠 학번 박소정이라고 합니다.
아,
오!
노문과를 지원한 이유는?
노문과는 좀 매력이 있어 보였어요. 어려운 언어라고 해서.
제일 재밌었던 수업은? 어, 저는 러시아 문학 기행이라고 저희과에서 제일 유명하신 교수님 전공 필수 과목이 있습니다.
어, 나 알 것 같아.
네.
뭐야?
제일 좋아하는 작가는? 그 이유는?
저 지금 배우고 있는 도스토옙스키 그거밖에 몰라요. <laughs>
노문과 대표적인 편견은? 술을 잘 마실 것 같다. 노문과에서 했던 활동 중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?
주점. 주점 지켰습니다.
본인이 자주 쓰는 러시아어는? 스파시바.
어,
노문과 필독서 세 가지?
죄와 벌, 전쟁과 평화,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.
다 됐어. 러시아 여행할 때 주의할 점? 인종차별에 주의하세요.
어, 왜 이렇게 오래 하니 이거?
러시아에서는 집에서 곰 키우나요?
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. <laughs> 안 키웁니다.
아, 이거 무서운데? 스탈린주의와 트로츠키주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왜 이렇게 귀여워요?
<laughs> 어, 배, 어, 바보같이 나올 것 같아.
No.
이제 러시아가 계속 이제 한 삼십 년째 블루오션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언제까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새로운 언어를 도전해보고자 지원을 하게 됐었습니다.
선생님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저는 대학교 와서 알파벳을 배웠습니다.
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예 자 러시아어나 러시아 문화 이런 거에 대해 정말 무지한 채로 들어왔는데 이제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어를 이미 이제 뭐 배우고 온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외고나 그 지역에 살다 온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좀 반반 정도 갈리는 것 같아요. 네.
저희 학과 이름이 노어 노문학과잖아요. 그래서 노어랑 노, 노문을 같이 배우는데 그 비중이 네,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아요. 저희 학과는 아무래도 문학을 진짜 좀 많이 배우고 그리고 문학에 조예가, 조예가 깊으신 교수님들이 정말 많으셔서 문학에 대해서 되게 깊게 배우고 언어도
음.
음, 필수니까.
언어는 약간 네, 대부분 갔다 오는 것 같아요.
그 대부분 갔다 약간 네, 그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문과대에서 칠 플러스 일이라고 상트페테르부르크나 모스크바로 이제 갔다 오는 거를 지원을 해주는데 이제 어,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군대를 안 가다 보니까 좀 거의 과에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갔다 오는 것 같고요. 이제 남학생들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좀 정말 자기가 가고 싶은 열의가 있다 이런 친구들은 가는 것 같아요.
근데 제가 눈이 많을 때 안 가서 제가 좀 봄에서 여름 되는 그 시절에 갔거든요.
음.
어, 여름 되면 꽃 엄청 예쁘게 피고 그리고 그 강이 되게 예쁘거든요. 네바강이라는 게. 그 강을 보면서 항상 아, 생각했던 것- 것보다 되게 예쁘고 괜찮은 나라였구나.
제가 이제 시월부터 일월까지 있었는데 정말 많이 춥습니다. 이제 시월 말부터 되면은 이제 막 해가 네 시 반, 다섯 시에 져요.
그리고
그래서 막 십일월부터 시작해서는 이제 막 구름도 엄청 많이 껴서 아예 해를 볼 수가 없어요. 러시아 문학이나 러시아 사회에 이제 기저가 되는 그런 러시아인들의 약간 mentality 혹은 이제 좀 그런 음울함? 그거를 제가 직접 겪어보고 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날씨가 좋은 점 하나는 이제 술을 많이 먹게 돼요.
진짜 많이, 진짜 많이
<laughs> 밤이 기니까. 네.
아까 흑역이라고 했는데.
네. 케바케입니다. 러시아어를 막 그냥 정말 러시아도 안 갔다 오고 학교 커리큘럼대로 정말 학교 수업만 들었다. 일반적인 회화도 좀 어렵고 러시아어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좀 부가적인 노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영계국어.
영 점 삼, 영 점 삼, 영 점 사? <laughs> 한국어 영 점 사.
어, 전공을 살려서 뭔가 취업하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문과 전반적으로 다 그렇겠지만 이제 뭐 로스쿨도 가고 대기업 취업 전문직 시험도 많이 페이 많이 하고 뭐 공무원 시험, 뭐 행시 이제 한 학년에 한 두세 명씩은 이제 외무고시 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이제 무역? 러시아어 좀 이제 열심히 해서 무역 쪽으로 이제 회사 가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과가 좀 사람이 적당히 많아요. 약간 좀 특이하다고 말할 수 있는 언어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막 주위에서 이제 막 물어봤을 때 나 러시아어해?
전공이 뭐야?
이러면 약간 어, 너 러시아어?
진짜? 음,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?
<laughs> 좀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음, 맞아요. 언어보다는 이제 문화나 이런 역사, 사회 이런 걸 배우면서 되게 우리나라랑은 다른 뭔가 사회 전반에 대한 거를 많이 배우게 돼서 그런 거에 대한 뿌듯함?
언어가 어려웠다.
진짜.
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저 일단 처음 들어오면 격을 배우는데 거기서 이제 한 반이 이제 포기를 하죠, 이제.
하고 나가죠.
응.
그리고 상을 배우면 삼분의 이가 떨어져 나가고.
아, 이제 아, 러시아는 내 길이 아니구나.
아, 저는 저의 원탑 서경준 교수님.
<laughs>
<laughs> 서경준 교수님은 강의력이 진짜 대박. 그 다루는 내용의 깊이가 아무래도 진짜 몇십 년 동안 도스토옙스키만 파신 분이라서 그 깊이가 엄청나고, 그리고 수업을 들으면서 되게 위로가 가끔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석 교수님 전후기 이 년 후에 다시 맡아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.
고일 교수님, 네. 고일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 시간에 좀, 좀 사회 시사 같은 내용도 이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저희한테 시사점을 좀 던져주시고 이제 뭐 음, 음, 인자하세요, 엄청.
되게 아버지 같으셔서 저희가 파파고라고 별명을 붙여드렸거든요. 엄청 술 잘 마시는 사람.
언어를 좀 배우는 걸 좋아하고 즐기는 친구들 플러스 이제 뭐 문학을 좋아하고 이러면 금상첨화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.
다른 언어가 쉽게 느껴져서 좀 이해하는 게 빨라졌어요.
아,
약간 배우면서 아, 러시아보다는 쉽네 이런 느낌이 드는, 그래서 언어 배우는 능력이 좀 늘은 것 같아요.
음,
음.
단순히 이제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이제 구소련, 뭐 씨아이에스 국가들 전반에 대해서 많이 배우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나 식견이 좀 깊어지고 넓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, 저희는 통일만 된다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저희는 영원한 블루오션으로서
네. 음, 그쵸, 그쵸. 음, 네.
자부심을 가지고 들어오셔도 되지 않으실까.
음.
구독과 <laughs> 알람 설정.
좋아요. 알람 설정.